18년식에 6만 킬로 안 탔어요. 5만 8천 킬로 탔고요.
네.
요 차 같은 경우에도 요거 사고 따로 없고, 요 차량 같은 경우 소유자 변경 한 번. 18년도에 지금 7년 동안 한 분이 계속 타셨던 차량이라서 요거 옵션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들어갈 거 다 들어.
네.
일단은 옵션 다 필요 없고 이게 신차가가 6,200만 원이에요.
<gasps>
근데 이게 몇 프로 떨어졌나요? 계산해보자. 한 70% 떨어졌나요? 한 그 정도 한 떨어졌을 거예요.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한 60, 70% 떨어졌는데 이제 2,600만 원 같은 경우에는 옵션 좀 들어간 거, 더 뉴 아반떼, 더 뉴 그랜저 살 수 있네요.
네.
그랜저 살 것 같으면 제가 볼 때 E클래스 요거 살 수 있다 보시면 돼요.
네.
요즘 IG도 막 2천만 원 넘어가고 이런 거 많은데 흰색에 썬루프 달려있고 흰색에 썬루프 달려 IG 아직도 2,100만 원 이렇게 팔고 있어요.
네. 근데 얘 주행거리도 58,000km대밖에 안 되네요.
키로수 이 정도. 이게 한 분이 이렇게 또 타셨, 이게 한 분이 이제 막 타신 것도 아니고 제가 봤을 때 이 정도 탈락하면은 출퇴근 거리 지하철 타고 다니시는 분이에요.
네. 아. 네. 네.
이 정도면은 주말에만 타시면.
<laughs> 적당히 타시면서 관리만 하고 타신 차량이다.
예, 저도 지하철 타거든요.
네.
예, 요 정도 탑니다, 저도.
<laughs>
예.
네. 아니 그러니까 이 차량 지금 무사고에다가 18년 4월식인데 주행거리 58,000km대고요. 보시면 썬루프도 들어있고 실내 상태 한번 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본네트 한번 찍어주시겠습니까?
네, 오.
이게 왜냐면 이게 스톤 칩이 엄청 많아야 돼요.
네.
기본적으로 고속도로 많이 다니면 없어요, 제가 봐도.
그쵸. 네. 그니까요.
그러니까 뭐 분명히 막 현미경 들고 와서 보면 다 있는데 그냥 제가 봤을 때 없어요.
네.
진짜 깨끗하게 잘 탔어요. 이게 우리 여기 우리 집에서 도색한 건 없거든요. 예, 요거 진짜 깨끗해요.
네.
앞범퍼는 도색했습니다.
지금 이 차가 부대 비용을 다 포함해도 2,907만 원이잖아요.
요.
3천만 원이 안 돼요.
그렇죠. 이게 3천이 안 돼요. 이게.
네, 부대 비용 다 포함해도 3천이 안 되는 차량입니다. 그런데 E클래스예요.
그렇죠.
네, C 아니고, 네.
C클래스도 요즘 뭐 3천만 다 넘어가는데 E예요, E.
그러니까요. 거기에다 화이트 바디에 썬루프까지 있는 차량이잖아요. 일단 수요가 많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 안에도 한번 봐야겠죠? 오, 실내 상태도 되게 좋아요. 보여줄까 말까? <laughs> 보여줄까 말까? 나오세요. 보세요. 너무 예뻐요, 진짜. 아, 창문 내려주셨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와. 근데 진짜 관리 잘하고 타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이 키가 두 개거든요.
네.
왜냐면 이게 벤츠나 이제 BM이나 외제차 같은 경우에는 키가 이제 몇 개냐가 또 중요한데 키 두 개 다 있습니다.
아, 맞아요.
그리고
저 키 비싸거든요.
시트 상태랑 이 핸들 뭐 이거 가죽 벗기면 되게 깨끗해요. 전부 다 까진 데 없이 깔끔하게 탔고, 요 알칸타르라고 이 나름 이거를 좀 아시는 분이 이제 핸들 커버를 샀어요.
네.
지금 제가 봤을 때 요거 이제 좀 스피드함을 좀 중요시 하시는 분들 요런 거 이제 가봤습니다.
네.
예,
진짜 나는 고급감을 놓치고 싶지 않다. 그런데 편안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금액이 3천을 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맞아요.
나는 수입차 타보고 싶은데 입문하기가 좀 두려워요 하시는 분들 여기로 오시면 딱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전차주가 나름 자기 따나 이제 차를 좀 꾸몄어요.
네. 네.
꾸며서 지금
오.
카본 여기 스티커 이렇게 붙여놓고 커버도 붙여놓고 이 사운드도 요거 따로 붙여놨는데 사운드 튜닝한 건 아니고 옆에 커버만 따로 붙여놓고 그만큼 이제 전차주고 차를 이제 생각보다 관리를 좀 하시고 나름 이 차에 애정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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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차 이것도 나오네요. 불 밑에 이렇게. 네. <laughs> 벤츠 로고 나와요. 문 여니까.
이거 벤츠는 또 나와줘야죠, 그래도.
네. 아, 이 전 모델은 안 나오더라고요. 이 옵션을 빠진 건지.
아예 이거 따로 추가했을 겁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요. 이것도 또 나오는 게 포인트거든요. 예쁩니다. 아, 2,650만 원. 2,650만 원인데 방송 중에 연락 주시면 일단 스타벅스 커피 쿠폰에다가 주유권 15만 원에다가 탁송료 무료 혜택까지 생각해 보신다면 일단 뒷자리는 살짝 없어졌다고 봐도 좋을 것 같고요.
맞네, 맞네, 맞네요. 예.
거기에다가 만약에 타던 차 있으셨다, 여기로 기변하고 싶다 하시면은 거기 30만 원 추가로 할인해드리잖아요.
뭐 남지?
그러면은 2,500만 원대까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체감가로는.
그렇죠. 우리,
탁송료만 해도 금액이 꽤 되니까요.
와, 이거는 더 하려고 하면은 안 돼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이제 가격이 진짜 싸거든요.
네. 그쵸.
분명히 싸기 때문에 거기서 전화 주시면은 혜택을 그만큼 받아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또 아방가르드 모델이 C클래스면 차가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E클래스이기 때문에 차량 사이즈도 절대 빠지지 않거든요. 아, 또 예쁘네요. 어떻게 잘 어울리나요? 여러분 3천만 원이 안 되는, 부대 비용 다 포함해도 3천이 안 돼요.
네, 고객님. 예.
저희가 탁송료는 무료로 해드리니까 방송 중에 연락 주시면, 방송 보고 연락 주시면 다 해드리니까 여기서 뭐 크게 추가될 건 없을 것 같고요.
잠깐만요.
벤츠 E클래스 사실 저도 타고 있지만 <laughs> 좋습니다.
아, 탁송 갈 때 뭐가 과태료가 나왔나요?
<laughs> 정말 좋아요.
그러면 제가 확인 한번 해가지고 탁송업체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그리고 저는 이거보다 연식이 더 오래된 차를 타고 있는데 딱히 그렇게 소모품비도 많이 안 들어요.
혹시 그거 전체 뒤로로 날라온 건 없죠, 고객님?
저 지금 정비 가서 크게 손본 것도 없고요. 아직 엔진도 엄청 짱짱해서 저는 시내 주행 아니고 고속주행을 많이 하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요거 방송 이제 끝나고 제가 처리하고 다시 연락 한번 드릴게요.
고속도로를 많이 다녀서 벌써 키로수가 19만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런데 그래도 아직 멀쩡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진짜 걱정 없고 당분간 충분히 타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2,650만 원에 E클래스 아방가르드 가져가는 거 흔치 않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또 주행거리도 많지 않으니까요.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